이사야, 하나님이 구원이시다. 오늘 40장에 오셨는데 키워드는 위로입니다. 그러면서 노역의 때가 이제 끝났다는 거예요. 징역살이. 우리가 이사야 1장부터 39장까지 읽으면서 멸해진 유다의 멸은 절단났다는 거 아닙니까? 존무화가 이렇게 조롱하지 않고, 이게 사기꾼의 거짓말 설교가 인기 있는 선지자의 설교라고 말하지 않는 노역, 징역살이를 하더라도 동화정책에 동화되지 않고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사자굴에 던져져도 풀무불에 던져져도 하만의 멸절 흉계 가운데서도 신앙을 지켜낸 이들이 정말 돌아오는 남은 자를 통해서 그들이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은 이제 그 백성들을 위로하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절단에서 위로로 바뀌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벌을 배나 받았다. 아주 충분히 벌을 받았다는 거예요. 왜 징역살이를 해야 했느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말합니다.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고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라는 거예요. 큰 길을 마련하라는 거죠. 골짜기에다가 고르지 아니한 곳에서, 험한 곳에서 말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오실 때는 진리의 길이 열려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유다의 하마르티아는 뭘까요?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을 버렸다는 거예요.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렸다는 거예요. 유다는 주체가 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시고 도끼만 바라본 거 아니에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산다. 그러면 지금 포로된 자들에게 그 말씀은 영원해. 그 말씀은 시드는 일이 없고 그 말씀은 떨어지는 일이 없다고요. 절망과 좌절 가운데 사자굴에 들어가고 풀불에 던져지고 하만의 멸절 흉계를 통해서 아달월 12월 13일 날 모든 사형 선고를 받은 이들에게 이 말씀은 소망이 아닐까요? 좋은 무화과에게 주신 위로가 아닌가요? 우리가 버린 말씀은 영원한 효력의 말씀이라는 거죠. 우리는 영원한 효력을 버렸다는 거죠. 우리가 버린 하나님은 오신다는 거예요. 오실 뿐만 아니라 버린 우리를 발로 다스려서 이렇게 돌보시고, 돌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먹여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인도하시고 로암미를 암미가 되게 하시겠다는 거 아니에요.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릴 수 있고 뺨으로 하늘을 재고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볼 수 있냐 이거죠. 이런 창조의 하나님을 우리가 버렸고, 그렇지만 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신, 우리가 버린 그 하나님의 창조의 권능을 말하는 거예요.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해? 누가 그를 교훈해? 창조에 있어서 하나님의 절대 권능을 말하는 겁니다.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에 한 방울 물과 같대. 열방의 세력이 이 절대 권능자 앞에서는 한 방울의 물이라는데, 저울의 작은 티끌을 의지하고 떠오르는 먼지, 그 앞에는 절대 권능, 창조의 권능, 우주적 권능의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고 없는 것 같고 빈 것 같다는 거예요. 유다의 신앙은 지금 아무것도 아닌 걸 붙잡으려고 하는 것이고, 없는 것을 붙잡으려고 하는 것이고, 빈 것을 붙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고 얘기할 수 있냔 말이에요. 사람들도 귀인들도 사사들도 다 하나님 앞에서는, 이 절대 권능의 파워 앞에서는 초개와 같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야곱아 이스라엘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라. 그러면 그가 새 힘을 얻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바알브라심의 큰 돌파가 일어날 것이다. 너희들 지금 이 바벨론 그발강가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울고 있지 않냐. 버린 하나님을 이제 보라는 거죠. 이것이 새로운 힘을 얻는 방법이라고 하는 거죠. 되죠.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이제 좋은 무화과들은 버린 말씀과 하나님을 누구처럼 모셔오라는 겁니까? 그럼 위로받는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절대 유효한 하나님의 말씀과 절대적 파워인 말씀을 버린 이들에게 다시 이사야의 첫째 아들 스알야숩 이렇게 모시고 돌아오는 자가 된다면 너희들은 위로받는 백성이 될 거야. 전에는 조롱하고 버렸지만 이제는 모셔오는 다윗 같다면 죽을 병에서도 이 성을 또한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남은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신다. 하나님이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남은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